근데 얘가 사실 심은 게 거의 20일 가까이 된 고추. 그렇다면 이 고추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회복을 시켜서, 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 자, 올해 고추 농사 하시기 참 힘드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원래 이제 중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통 5월 초 요때가 이제 고추를 심는 적기인데, 문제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5월 초에 딱 그 5월 첫째 주 요쯤에 이제 밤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오후에는 뭐 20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중요한 거는 최저 기온이 한 10도 이하로 내려가기도 하고, 또 내륙 지역이나 아니면 지대가 조금 더 높은 경우에는 영하까지 떨어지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노지에서 고추를 조금 일찍 심은 경우에 저온 피해나 아니면은 냉해 이런 거를 받은 그런 분들이 꽤 있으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유튜브를 촬영하려다 보니까 <laughs> 4월 말에 4월 28일인가 이쯤 이제 제가 고추를 심었고요. 저도 어김없이 이제 저온 장해를 받긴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제가 있는 여기는 기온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아 가지고 뭐 5도 이하 이렇게 떨어지진 않았어 가지고 얘네들이 냉해까지는 받진 않았고요. 냉해를 받아서 이제 고추대가 이제 물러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순이 다 죽어버린다거나 이렇다면은 얼른 이제 고추를 다시 심는 게 좋을 거고요. 저온장해 같은 경우에는 고추 얘네들이 잎이 싹 말리면서 크질 않습니다. <laughs> 그냥 심은 그대로 딱 정지, 이런 상태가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상태였고, 이제 5월 중순쯤 되니까 이제 밤 기온 그리고 낮 기온이 어느 정도 이제 정상적인 요런 온도에 올라가면서 얘네들이 이제서야 이제 깨어나면서 이제 새순 만들어내고 이제 꽃몽오리가 생기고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일찍 심는 게 좀 영향이 좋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 고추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회복을 시켜서 생장을 좀 활성을 더 높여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고추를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얼핏 보면은 뭐 정상적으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얘가 사실 심은 게 거의 20일 가까이 된 고추라고 생각해 본다면은 엄청 늦은 거죠. 계속 이제 성장 못하고 있다가 저온장해 때문에 한동안 잎이 요런 식으로 이제 살짝 말려 있었어요. 그러면서 생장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생장을 해서 방아다리에서 두 개, 방아다리가 두 번째 방아다리, 그리고 세 번째 방아다리 꽃눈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여기 측지 순도 이제야 올라오기 시작했죠. 사실 원래 이쯤 되면은 한 이만큼은 커서 딱 봐도 잎도 이제 새파래 가지고 이만큼 펼쳐져 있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많이 늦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를 조금 더 이제 생장을 촉진시켜 줘야 될 것 같아요. 고추라는 요 녀석들의 특징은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이 요게 균형 있게 딱 맞춰줘야지 고추를 이제 다 수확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 영양생장은 한마디로 이 고추가 다 키를 키우는 거죠. 그리고 생식생장은 고추가 열리는 거고, 어느 한 군데로 이제 기울어지게 되면은 키는 커버리는데 고추는 얼마 없고, 만약에 생식생장으로 기울어진다면은 키는 얼마 안 자라는데 고추는 많습니다. 근데 고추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고 고추가 더 계속 크면서 고추가 계속 달려야지 좋은 거죠. 근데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키가 한 이만큼 크고 잎도 넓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수정이 되고 고추가 열려줘야 되는데, 벌써 이제 꽃이 피고 조금 있으면 이제 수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녀석은 이 생식생장적으로 좀 더 이제 치우쳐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균형을 좀 맞춰주려 하면은 일단 이 꽃은 첫 번째 방아다리에 있는 꽃, 요거는 따주는 게 좋습니다. 저도 이제 고추를 몇 년 동안 해보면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 나온 고추는 그 상품성이 그렇게 좋지 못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첫 번째 열매는 항상 따주는 편인데, 딴 때는 이제 고추가 달렸을 때 이게 측지 제거하면서 이제 제거를 해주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꽃을 따줌으로 해서 요쪽에 들어가는 양분들이 이제 잎과 그리고 순, 그리고 몸체를 좀 더 키우는데 그 에너지가 조금 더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또 한 가지, 지금 원래 요 시기 같은 경우에 고추가 이만큼 자라 가지고 이제 요쯤 뚫어서 이제 1차 추비를 하는 그런 시기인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렇게 크지도 못했고 뿌리가 그렇게 많이 뻗지도 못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 추비하기는 아직 일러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엽면 시비라는 걸 해줍니다. 엽면 시비는 그 영양 성분들을 물에 희석해 가지고 그 약치듯이 고추에 이제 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미노산 계열 요쪽의 영양제들을 고추에 뿌려주면은 아무래도 얘가 생장하는데 좀 더 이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를 타서 이제 뿌려줄 때 중요한 거는 이른 아침 아니면은 좀 저녁 늦게 요때 뿌려주시고요. 한낮에 뜨거운 상태에서 그런 영양제나 아니면 농약도 마찬가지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뿌려주면은 갑자기 이제 이 표면에 묻었던 그 약재들이 갑자기 이제 증발을 하게 되면서 잎이 타는 현상, 그런 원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양제가 됐든 농약이 됐든 절대로 한낮에 더울 때 요때 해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영양제를 치실 때는 이 위에만 살짝 치는 게 아니고 이 밑에까지 충분히 묻을 수 있게 쳐 주셔야 되고요. 이유인즉슨 자, 잎에는 기공이라는 게 잎 뒷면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흡수가 되려면은 이 뒤에까지 이제 그 영양제 성분 그런 것들이 다 묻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만 주는 게 아니고 이 밑에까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영양제를 치시면 됩니다. 저 이렇게 설명드린 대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 나오는 요 꽃들 먼저 싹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직 오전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제 영양제를 좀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또 내일 오후부터 이제 또 비가 온다고 하니 <laughs> 지금 한번 영양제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비 온 이후에 또 한번 이제 영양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저처럼 이렇게 고추 저온피해 받으신 분들 이 부분 한번 생각해 주시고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요 고추가 이제 회복해서 생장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